16번 볼게요. 백신고 16번 문제인데, 자, 요 2차 함수를 내가 완전 제곱꼴로 바꿔치기라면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5b를 더해준 거죠. 그럼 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고 요 꼭지점이 a인 2차 함수가 될 건데, 이게 범위가 사실은 세 가지로 나뉘죠. 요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어떻게 되냐면, 자, 첫 번째는 얘가 5에서 7 사이에 있을 때고, 자, 두 번째는 얘가 이제 5보다 작을 때고, 자, 세 번째는 요 7보다 클 때입니다. 자, 요렇게 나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볼까요? 자, 일단 a, 자, 요 첫 번째 과정 a 값이 5에서 7 사이라고 할게요. 부등호 등식은 왼쪽에다 붙일게요. 얘가 이제 5보다 작을 때고, 자, 세 번째는요, a 값이 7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때는 최소값이 이 a를 넣었을 때 값인 5b가 되겠죠. 자, 5b가 즉 15가 돼야 되고요. b 값은 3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이제 2a 플러스 5b가 이제 최대값이 되라고 그랬는데 얘를 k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봐봐요. 여기서 이제 k 값은 자, 2a 플러스 5b인데 5b 자리에다가 3을 넣으면 이게 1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a를 이제 최대한 보내보면 될 건데요. 자, a 값이 자, 여기 범위 안에는 좀 어디까지 나와 있습니까? 5에서 이제 7 사이라 그랬지, 그지? 근데 자, a가 이제 5에서 7 사이라 그랬는데, 자, 등호 그냥 여기다 붙일까요? 등호를 여기다 붙이고 여기서는 등호 하나 빼면 되잖아요. 차라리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라리 여기다가 이제 7을 넣었을 때 값이, 그죠? A 값이 이제 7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A의 최대값인 7을 넣어버리면, 자, K 값이 뭐가 되겠어요? K 값은 2, 7에 14에서 15를 더했으니까 29가 되겠죠. 자, 일단 첫 번째 후보는 29입니다. K 값의 최대가 될 수 있는 후보군 29가 나왔어요. 자, 그럼 두 번째 갈게. A가 5보다 작아요. 자, 5보다 작으면 결국에 얘는 이제 5에서 7 사이에서만 움직일 거니까 5를 넣었을 때 값이 최소값이 되겠죠. 예, 그래서 자, F5라고 할까? 5를 여기다 넣어버리면 5 빼기 A의 제곱 맞습니까? 자, 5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5B 이게 15가 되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놈을 찾자라는 건데, 자, 이걸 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얘는 a제곱 빼기 10a 더하기 25 써주시고 5b 대신에, 자, 5b 대신에 이거 넘어가면 5b는 k 빼기 2a잖아요. 그지? 5b 대신에 k 빼기 2a를 넣어주시고, 자, 15 1로 넘길게요. 이게 0이다 라는 거지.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자, a제곱 빼기 12a, 자, 그리고 더하기 10 플러스 k는 0이다. 요 식을 만족하는 거지. 자, 그럼 이거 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a 빼기 6의 제곱이고, 이거 더하기 36이 생기니까 마이너스 20 해주면 똑같겠고, 이거 더하기 k다. 이게 0이다. 자, 그럼 봐봐요. 여기에서, 자, 이 k 값이 최대가 되려면요. K 값이 최대가 되려면, 봐봐. K 값이 최대가 되려면, 이렇게 됩니다. 자, k 값은 결국에 넘어가면 20 빼기 a 빼기 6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20은 그대로 있는 고정된 숫자고, 이 빠지는 숫자가 최소한이어야 돼. 그럼 a 값이 6이어야겠죠. 그지? 자, a 값이 6이어야 되니까 a에다 6 넣어버리면 k 값은 몇 나옵니까? 20 나오겠지. 자, 여기서의 k 값은 20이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거 갈게요. 마지막 거는, 자, a가 이제 7보다 크다. 그러면 요 범위에서만 보는 거고, 최소값은 7 넣었을 때죠. 그치? 자, 최소값은 7을 넣어주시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7을 넣어주시면, 자, 가볼게요. 자, 49 빼기, 여기다 그냥 넣을게. 원래식에다가. 49 빼기 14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5b인데, 자, 이게 몇이 되는 거예요? 15가 된다 이랬죠. 자, 그리고 5b 대신에 뭐 넣어준다고요? 5b 대신에 k 빼기 2a를 넣어줄게요. 자, k 빼기 2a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a제곱 빼기 14a, 요거 15가 넘어가면 플러스 34인가요? 네, 그렇게 되고요. 이거 플러스 k 빼기 2a인데, 빼기 2a를 얘랑 같이 계산해 주시면은 요렇게 되겠죠. 네, 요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계산 맞나요? A제곱 빼기 16a 플러스 34 플러스 k는 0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k는, 자, 이거 완전 제곱식 정리가 되죠. 자, 완전 제곱식 정리 먼저 할게요. 자, 얘가 a 빼기 8의 제곱. 자, 그러면은 여기서 플러스 64가 생기니까 마이너스 30 해주면 똑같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k에 대해 정리하면 얘는 30 빼기 a 빼기 8의 제곱이니까 a 값이 8이어야 이게 이제 최소가 되면서 k가 30이 되겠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의 k 값의 최대값은 30이 되겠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는 29, 얘는 20, 얘는 30이니까 자, 최대가 되는 k 값은 30이 되겠습니다. 정리할 수 있겠죠.